지금 상승 초입에 보시면 선바이오가 보이죠. 선바이오. 선바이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선바이오. 아, 봅시다. 선바이오. 어, 나쁘지 않은데? <clears throat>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여기서 급등이 한번 나왔었죠. 급등이 나온 뒤에 이제 윗꼬리를 이렇게 다는 모습을 보이죠. 어, 이거는 이제 여기서 들어갔던 투자자들이 이제 물량 뱉어내게끔 유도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음, 여기서 살살살 이게 단봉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거, <clears throat> 단봉으로 올라갈 때는 조심하셔야 돼요. 단봉으로 올라갔다가 조금이라도 밀린다 치시면, 밀린다 치면 바로 이제 탈출하셔야 합니다. 자, 선바이오. 잠시만, 이건 분봉으로 잠깐 볼까요? 어, 여기 브이아이 걸렸다가 밀렸는데, 아, 여기였었는데, 팔일사공. 우선 확인가 팔이삼공이죠. 음. 예상 타점 팔일사공, 팔일삼공, 어, 팔일삼공에서 한번 기다려 보시고, 자, 더 밑에서 잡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 그 다음 장, 조금 솟았던 게 여기네요. 여기. 칠구삼공, 칠구삼공에서 한번 기다려 보시고요. 자, 손절가 일봉으로 잠깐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서, 음, 지지선을 깨고 내려갔다가 여기서 다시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 앞에 칠천이백이십 원이 있죠. 음, 여기까지 밀릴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잠깐 해봤는데, 그러면 안 되고, 이건 오늘 시가, 오늘 시초가 밀리면 바로 매도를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칠천팔백 원이네요. 칠천팔백 원. 칠천팔백 원. 칠천팔백 원 하시고, 뭐야 이거 계속 올라. 바로 들어갔어야 되나? 이제 검색기에 뜬 걸 이렇게 보시다가 종목을 하나하나 보시다가 어, 이렇게 급등 나오는 게 있죠. 그 브이아이 걸리고 그러는 거. 그럴 때 이제 일목균형표 기준선을 기준으로 하시면, 어, 정확한 타점이 보통 나옵니다. 물론 일봉으로, 어, 일봉으로 이제 지지선을 잘 지켜줬는지 아니면 지지선을 깼다가 장대 양봉으로 올라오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봐주셔야죠.
이런 것들 한번 봐주셔야 되고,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거 보자마자 어 들어가도 괜찮은데 라고 말씀을 드렸던 이유는 뭐냐면, 여기서 거래량을 키우다가 여기서 급등을 보여주고 거래량이 빵 떴죠. 그 다음 밀리는데, 밀리는 와중에 윗꼬리들이 이렇게 달렸습니다. 그죠? 윗꼬리들이 달리는 와중에 보시면 여기서 이제 저점을 지켜주는 모습을 보여줬다. 어, 그리고 여기서 살짝 밀렸죠. 여기서 밀리면서 기준선 매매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다 손절 나갔을 거예요. 음, 다 손절 나갔을 거고, 이제 그 손절 나간 투자자들의 물량을 받아 먹고 올리는 건지 어쩐 건지 참 악랄하다. 어, 그러나 이제 차트를 놓고 보면은, 음, 우선 단기적으로는, 음, 단기적으로는 요게 만 구백삼십 원, 만 구백삼십 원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구백삼십 원 봐주시면 되고요. 중장기로는 어디까지 봐야 되냐? 이게 여기, 어, 만 천오백 원 있죠? 만 천오백 원. 이 라인. 이 라인을, 어, 장대 양봉, 강한 양봉으로 뚫어 올리면은 그 이상을 기대해 볼 수 있는데, 우리가 어디까지 기대해 볼 수 있느냐? 어, 그거는 재료를 좀 찾아보자. 자, 우선 유통 주식수 팔백이십삼만 주이고요. 팔백이십삼만 주. 뉴스에서는 그 간단한 뉴스, 간추린 뉴스에는 이제 뭐 별다른 눈에 들어오는 뉴스들은 보이질 않습니다. 그죠? 그러면 이제 검색을 통해서 선바이오 무슨 이제 이야기가 있는지 한번 봅시다. 선바이오. 음, 기업 가치에 비해 지나치게 빠졌다. 유월달 뉴스네요. 유월달, 유월이면 여기잖아요. 아, 별로 그건 없네. 자, 그러면 증권정보 더보기를 바로 들어가서 우선 놓친 뉴스가 뭐가 있는지 한번 보시고, 아, 자, 현금 배당.
뭐 딱히 없고, 그 다음 종목 분석으로 넘어가서 노광, 노광이 사람 이름인가? 이것만 놓고 보면은 뭐 가족 회사 같죠? 어, 가족 회사인 것 같고. 복잡하다. 매출액 백이십삼억, 어? 적자가 아니네? 백이십삼억이고요. 영업이익이 오십이억입니다. 재료는 여러분들이 직접 찾아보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뉴스에서는 딱히 나오는 뉴스가 없죠. 음, 그죠? 피이지 플랫폼 확장 주목, 투자자 A 주식. 구강 건조증 치료제 해외로 기술 이전 추진. 음, 이건 또 뭐야? 이거 다 옛날 뉴스네. 어, 옛날 뉴스구나. 뭐 딱히 눈에 띄는 재료는 없어 보입니다. 음, 주목받는 재료는 최근, 최근이라고 해야겠다. 최근 주목받는 재료는 없음. 간단하게 보는 거니까 저는. <clears throat> 많이 올랐다. 팔천팔백 원, 팔천구백 원. 그죠? 음... 자, 그러면 이제 딱히 보이지 않는 상황에서 중장기를 어떻게 잡아야 되느냐. 야, 이게 또 엄청 밀렸구나. 이러면 이제 지지선 매매를 진행해야 되는데, 기준선 매매. 기준선 매매에서 제가 <clears throat> 높게 잡을 수 있는 거는 만 이천구백 원 정도로 잡힐 것 같습니다. 만 이천구백 원.
그게 어느 라인이냐면 이 라인이죠, 이 라인. 주봉으로 봤을 때 여기서 이제 지지 포인트가 발, 아, 저항 포인트가 발생하고 여기서도 저항 포인트가 발생한 그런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음. <clears throat> 이 만 이천구백 원을 마찬가지로 이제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마찬가지로 만 이천구백 원을 강하게 장대 양봉으로 뚫어 올리면 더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할 수가 있겠는데, 그게 아니고 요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단봉으로 올라가잖아요. 단봉으로 올라가면은 빠른 탈출을, 어, 수익 줄 때 나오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선바이오는, 선바이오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